고개를 숙여라.
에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저... 흡착력 테스트 조학사. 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전 멀쩡하니 걱정 마십시오. 차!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뜨끈뜨끈하지. 안전거리 확보.
기각한다.
다 같이 덤비시죠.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아직 안 끝났어. 이거면 충분해.
이곳으로 떨어져라.
불경한 자는 반드시 돌아간다. 회수, 마무리, 작업.
내가
자유롭게.
불타올라라!
낙엽이 지는 게
잡았다. 헐, 얽혀들어라.
이깟 상처 따위!
어.
펼쳐주시면 당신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총 공격을 시작하지! 실례합니다. 흥미로운가요? 달처럼 영원하리. 즐기세요.
일어나라.
놀라셨나요? 불타올라라! 죄송합니다. 내가 자리를 지켜주시죠.
얽혀들어라.
바람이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앞을 조심하시죠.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잡았다.
일어나라.
죄송합니다. 계속해 자리를 지켜주시죠. 연애가 곧 끝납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어떤 수가 나오려나. 조급해할 것 없어.
흥미로운가요? 뭐 이곳에서 떠올라.
군요.
앞을 조심하시죠. 음. 꺼주지.
지옥.
음?
고개를 숙여라.
기억했어. 조확산 상태 흡착력 테스트. 말이 안 통하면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차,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끌었네, 끌었어. 육삼공팔 바람 유무. 예?
소란 금지. 아픔이 되어라.
음. 뜨끈뜨끈. 무상의 바람 복제.
고개를 숙여라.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잡았다. 헛! 휙! 어떤 수가 나오려나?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해. 빚은 빚은 너의 여정 여기까지다.
먹잇감 사냥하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사막의 왕 재물을 바치리.
아프지 않아!
바람을 타고
도망갈 생!
펼쳐져라.
회수, 마무리, 작업 끝.
출발한다.
이런. 좋아!
황금의 꿈이 날 소환하고 있어.
잡았다.
이면에서 왔도다.
조급해.
종이를 받들어라.
일어나라.
진리를 듣거라.
낙엽이 지는
종이를 받들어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진리를 듣거라.
회수.
종이를 받들어라. 종이를 받들어라.
기각한다.
종이를 받들어라. 진리를 듣거라.
계속해봐.
고결한 진리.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신성한 진리를 듣거라.
총 공격을 시... 얽혀들어라.
넘치는 자비.
대단한
고귀한 승화. 위대한 진리.
좋아!
중생에게 전하리는 자비.
기각한다.
문은 그대를 위해 존재한다. 신성한 은혜.
내가
고귀한 승화. 위대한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
소란 금지.
이따가 조금 아프.
끌었네, 끌었어.
육삼공팔십 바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누룽지야.
안전거리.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흡착력 테스트. 핫. 기억했어.
끌었네, 끌었어.
육삼공팔십.
아픔이 되어라.
조확산 창.
하, 고개를 숙여라. 차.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내가 그대의 죄를 사하노라.
조급해. 헐! 얽혀들어라.
속죄의 길.
회수.
내리겠다. 고통은 깨달음을 주지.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이 또한 자비일지니.
아니, 아프다고 울지 마.
귀를
달처럼 영원하리라. 펼쳐져라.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총 공격을 시작하지.
아짜! 구름이 숨고 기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을 타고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일어나.
마무리. 작업 끝.
총 공격을 시작하지.
바로 잡으리.
결.
괜히.